깊은 슬픔 속에서도 고인을 기리는 마지막 예우, 포토플라워 울산 근조화환이 함께합니다. 포토플라워는 울산의 주요 장례식장 어디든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됩니다. 울산대학교 병원 장례식장, 울산병원 장례식장, 울산시티병원 장례식장, 좋은 삼정병원 장례식장, 중앙병원 장례식장, 울산 전문 장례식장, 동강병원 장례식장, 울산 영락원 장례식장, 울산 국화원 장례식장, 세미네스 병원 장례식장, 울산전 지역 장례식장에 신속하고 정성스럽게 근조화환을 배송해드립니다. 꽃 하나하나에 정성을 담아 고인의 영면을 기원하고 조문객의 따뜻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문의 전화 010-8533-1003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